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토트넘이 밀란과 0대0 무승부를 기록하며 챔스에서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토트넘은 밀란과 경기에서 54% 점유를 먹고 슈팅 9개 날렸지만 유효 슈팅을 2개밖에 기록하지 못하면서 그동안 콘테 감독이 시도했던 페리시치를 이용한 크로스 전술이 챔스 무대에서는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었는데요. 오늘 토트넘의 공격수의 heatmap을 보면 셉세비는 공격적으로 뛰면서 기회를 창출했고 손흥민은 페리시치에게 밀려 박스 밖을 서성였으며 케인도 고군분투하였지만 손흥민의 프리킥을 받은 헤더가 유일한 유효 슈팅을 기록하며 두 골 차로 이겨야 했던 토트넘이었지만 공격적인 전술을 제대로 짜오지 못하면서 밀란에게 득점에 실패하며 챔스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토트넘이 챔스에서 탈락하자 토트넘 현지 팬들은 분노하였는데요. 전반전 쓸데없이 느린 크로스의 콘테볼은 형편없었어. 콘테의 변화는 적절했다고 보지만 너무 늦었고 로메로의 퇴장은 경기를 끝내버렸어. 선수 개개인을 탓하고 싶지 않고 콘테 축구 때문에 축구와 토트넘에 대한 모든 열정을 잃어버렸어. 우리는 끝났어. 이런 날들이 있었는데 콘테 꺼지고 포체티노 복귀해. 콘테의 토트넘은 밀란을 상대로 1차전 0대1로 뒤진 상황에서 2개의 유효 슈팅만 기록했네. 생명도 없고 배짱도 없고 절망적이야. 케인은 반드시 떠나야 돼. 그래픽이 보여주고 있어. 콘테 꺼져. 야망이 없는 클럽 토트넘. 곧 포체티노가 복귀하게 될 거야. 손흥민은 경기장에서 뭐하고 있었니? 나의 감독 포체티노 데리고 와. 콘테 꺼져. 일주일 동안 우리는 뭐 한 거지? 적어도 클럽의 정신을 이해하고 공격적인 축구를 할 감독을 영입하자고. 우리는 3경기 동안 득점하지 못했어. 그리고 그 전에 우리의 두 골은 코너킥과 스킵의 원더골이었어. 너무 충격적이네. 콘테 꺼져버려. 절대적인 미치광이거나 계산적인 놈이야. 토트넘이란 클럽과 사랑에 빠진 내가 증오스럽다. 콘테는 떠나야 하고 과감한 변화가 일어나야 해. 이런 축구를 참을 수가 없어. 등등 반응을 보이며 콘테 아웃을 외치며 포체티노 복귀를 원하고 다른 감독을 원하는 토트넘 현지 팬들이었습니다. 후반 투입된 히샬리송 역시 유효 슈팅을 하나도 날리지 못하며 선발 실패, 교체카드 실패라고 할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이제 지긋지긋한 콘테 축구 그만 볼 수 있도록 토트넘 구단 측이 빠른 결정을 내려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